안녕하세요. 허리케인입니다. 오늘은 코맥스라는 종목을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맥스는 6월 3일날 목요일날 거래량이 1100만 정도, 거래대금이 약 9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상한가에 진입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를 못하고 그 다음날 조정을 받는 6월 4일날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6월 4일날 매수를 하게 되고 6월 5일, 6월 7일이죠. 6월 7일날 하루 홀딩을 하고 오늘 매도가 자리가 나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주봉을 봐도 지금 52주 신고가를 넘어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52주 신고가가 나왔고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이 붙었고, 그래서 당일날 상한가라 진입을 못했지만 그 다음날 조정 주는 구간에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자, 일단 먼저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다음날 조정을 줬고 그 후에 또 약간의 조정을 주었지만 오늘 시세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 9% 정도 시세가 나올 수 있었는데 제가 매수 가격을 좀 낮은 가격에 그 다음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10% 정도는 수익은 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거래량하고 거래대금입니다. 저는 뉴스나 뭐 있던 호가창 이런 부분 잘 믿지 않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개미를 속일 수 없는 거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하고 거래대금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코맥스라는 종목을 오늘 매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베팅을 했지만 어쨌든 수익률이 10.28% 정도 수익률이 생겼고요. 뭐 실현손익은 한 4만원, 4만 8천원, 한 5만원가량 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10% 목표로 해서 제가 종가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제가 정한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가면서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그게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기준과 원칙이 없이 무의미하게 매도하고 매수한다면 그게 습관이 돼서 결국은 내도 매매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기준을 정해 놓는 겁니다. 그것도 수많은 경험을 토대로 해서 기준을 정하고 매수 매도 가격을 지정을 해 놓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원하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코맥스라는 종목을 매매해 봤는데요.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늘 함께 같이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